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 월요일 말씀을 나눌 유승현 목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의 계획과 행위를 뛰어넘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신비한 섭리를 통해 일하시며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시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얼마 뒤에 밀을 추수할 때 삼손은 새끼 염소를 가지고 자기 아내를 찾아가서 말했습니다. 내 아내의 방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아버지는 그가 들어가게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나는 자네가 내 딸을 아주 미워하는 것으로 생각했다네. 그래서 내가 그 애를 자네 친구에게 줘버렸다네. 그의 여동생이 그 애보다 더 예쁘지 않은가? 제발 그 애 대신 동생을 데려가게나. 삼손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 해를 끼쳐도 이번에는 나를 탓할 것이 없을 것이오. 그리고 삼손이 나가서 여우 삼백 마리를 잡아와서는 꼬리와 꼬리를 묶고 한 쌍으로 묶은 꼬리 중간에다 회를 하나씩 달았습니다. 그는 회에다 불을 붙이고서 블레셋 사람들의 곡물밭으로 여우들을 몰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곡물단과 아직 베지 않은 곡물과 포도밭과 올리브밭까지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누가 이런 짓을 했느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 그녀의 아버지가 삼손의 아내를 그의 친구에게 준 것 때문에 이렇게 했소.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 그 여자와 그녀의 아버지를 불태워 죽였습니다. 삼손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했으니 내가 너희에게 확실히 원수를 갚을 테다. 그런 다음에 내가 멈추겠다. 삼손은 그들을 닥치는 대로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내려가 에담바위 동굴에 머물렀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 근처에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어째서 우리와 싸우러 왔습니까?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삼손을 붙잡으려고 왔소. 그가 우리에게 했던 그대로 우리가 그에게 해주려고 왔소.
먼저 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얼마 뒤에 밀을 추수할 때 삼손은 새끼 염소를 가지고 자기 아내를 찾아가서 말했습니다. 내 아내의 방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아버지는 그가 들어가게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삼손은 결혼식을 제대로 마치지 않은 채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삼손은 그녀의 마음이 상했을 거라 생각했죠. 그래서 그녀의 마음을 풀어줄 선물로 염소 새끼를 준비해서 그 여자의 집으로 다시 찾아갑니다. 그런데 삼손은 그곳에서 장인을 통해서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 장인은 삼손이 자신의 딸을 버렸다고 생각하고 결혼식에 함께 있던 사람에게 그 딸을 아내로 준 것이죠. 삼손은 분노하며 당시 추수 중이던 블레셋 사람들의 곡물과 밭을 불태워버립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화가 나게 한 여자와 그의 아버지를 불태워 죽여 삼손을 달래려고 하는데요. 그러나 이 일은 삼손을 더욱 분노하게 만드는 일이 됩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오늘 본문은 복수심과 분노가 연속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나실인으로 태어난 삼손에게 이처럼 복수심과 분노가 가득 찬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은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하며 그들과 타협하는 모습 때문입니다. 그는 욕망에 이끌려 블레셋 사람들이 가진 삶의 방식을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더군다나 그는 자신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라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폭력과 보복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친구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소한 갈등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갈등이 점점 커져가는 거죠. 어, 그리스도인들에게 거룩한 행실이 더욱 요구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타협할 때 거룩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가 거룩한 군사가 되어 세상과 구별될 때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또 거룩한 군사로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삼손의 행동을 알게 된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과 전쟁을 준비하는데요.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 근처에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어째서 우리와 싸우러 왔습니까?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삼손을 붙잡으려고 왔소. 그가 우리에게 했던 그대로 우리가 그에게 해주려고 왔소.
그들이 유다 땅에 와서 진을 치자 유다 사람들은 전쟁을 막기 위해 삼손에게 몰려가는데요. 삼천 명이나 되는 유다 사람들이 모였지만 그들은 블레셋에 대항해 싸우지는 않습니다. 삼손과 힘을 모으면 충분히 승산이 있는 싸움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삼손을 자신들의 평화와 안전에 위협적인 존재로 여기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를 직접 잡아서 넘기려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지배를 받는 굴욕적인 삶을 벗어나기 위해 하나님을 찾지도 부르지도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현실에 안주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고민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 대적과 싸우려 하기보다 현실과 타협하려고 하는 거죠. 이것이야말로 죽은 신앙과 같은 것 아닐까요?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에 종노릇하며 그 상황에 안주하여 살아가게 되는 거죠. 영적 전쟁을 피하려고 세상과 계속 타협하는 선택을 반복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우리 곁에는 구원의 역사를 써 나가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영적으로 깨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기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축복합니다. 인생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찬양합니다. 세상과 타협하고 현실에 안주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 세상을 이기는 거룩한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